<laughs> 지금 내일 휴일이어도 휴일이나 아니나 뭐, 예, 다 똑같기 때문에, 예, 상관이 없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어, 그 나중에 진짜 심한 그거 간단하게 하면, 예, 단판전으로 해가지고 결승까지 뽑으면 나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근데 그 사람들이 심한을 좀 잘 써줘야 돼. 그 룰을 좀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이야 재밌는데.
네.
가서 좀 될 것 같으면은 누나 나중에 뭐 아이스크림이라도 걸고.
아, 나 순간 가다 하시는데 나 졌다 그러고.
아, 네. <laughs> 아이스크림이라도 걸고 한번 해보죠, 다음에.
네.
나이스. 이렇게 끝났죠. 게임 끝났죠. 게임 끝났죠.
네.
<clears throat> 네네, 게임 끝났죠.
아, 순간 이백 원님이신 줄.
록맨. 록맨도 재밌긴 재밌던데.
아니면 차라리 록맨을 하실 거면 제가 하려고 쟁겨놓은 게 하나 있는데,
음, 어떤,
록맨 대 스파라 그래가지고 그 공인 게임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지금, 음, 근데 그걸 방송에서 해도 되고 지금 해도 돼요?
예, 해, 지금 해도 되는 거고 방송에서 해도 되는데 나중에 하시라고 제가 드릴 테니까. 이거 공인 게임이라 공짜예요. 그냥 풀려 있는 거예요, 홈페이지에. 근데 얘네들이 워낙 잘 만들어 놓으니까 캡콤에서 아예 그냥 니들 기술 지원을 해줬어요. 이 게임 만들라고.
음, 그래요?
보스들이 다 스파 캐릭터예요.
음.
<laughs> 그러니까 주인공은 록맨인데 캐릭터는 다 스파 캐릭터만 해요. 뭐야, 보스.
오. 나이스.
어, 벌써 누가 링크 띄우셨네. 저희 그냥 공짜로, 공짜로 그냥 다운받을 수 있는 게임이에요.
이게 뭐예요? 재미, 그러니까 가볍게 하고 재미가 있을까요?
재미는 모르겠어요. <laughs> 난 나중에 해보려고 내가 따로 챙겨놨었거든. 맞는 것 같은데? 네. 저게 그거 맞는 것 같은데? 메가맨 대 스트리트 파이터.
근데 사실 뭐 누가 말했다시피 대부분 그냥 격겜 방송 보는 사람들은 대부분 고전 아재들, 고전 게임 좋아하는 아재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그런 경우 많죠.
음.
뭐 이제 신규 게임보다는 예전에 재밌었던 게임들 그런 걸 다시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걸 또 재밌게 하는 모습을 또 아이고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 오 위험한데?
오.
오. <laughs>
<laughs> 엉.
넘어졌다 일어나는 타이밍에 장군들 전부 강손 내미는데 강손? <clears throat> 아, 뭔지 알겠다. 될 거예요 아마. 그거 깔아놓는 게 얘기하시는구나. 잡기 했을 때 저거 말하는 거죠. 잡기 하고 나서 저거 쓰는 거.
네, 이거 많이 깔아놓죠.
<clears throat> 무슨 상황인지 알겠는데.
와, 깔끔했네.
말씀했고요. 피구왕 동키? 잘하는 건 아니고,
피구왕 통키는 제가 조만간에 한번 대회할 겁니다.
음, 뭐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것도.
네. 피구왕 통키 한 여덟 명 모아가지고 대회할 거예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저것도 굉장히 편견인 게, 뭐 격게만 사람들은 가난하다 이런 건 편견인 게, 오락실 다니던 사람들 많아서 그렇지 막상 <clears throat> 그런 사람들이 요새 격게임 하는 게 또 막상 엄청 싼 건 아니라서, 뭐 예를 들어서 스틱 하나만 사는데도 좀 좋은 거 사려면 삼십만 원 줘야 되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사실 뭐 간 메이크 스틱 정도 되려면 한 십오만 원 정도면 살 수 있지만 또 비싼 스틱들은 또 삼십만 원 이런 호가하는 스틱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 메이크스틱 이렇게 좋으니까 메이크스틱 사세요.
좋습니다. 생이에요, 제자찡님. 근데 진짜 요새 보면은 뭐, 뭐 물론 오락이 제일 돈 안 드는 취미라고 하긴 하는데, 근데 오락도 좀 무시 못하게 돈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보면.
심지어 이거
그래요? 뭔지 모르겠네. 아, 백대시 한 대 맞았네요.
기운센 나오시네, 기운센.
네, 개굴님 근데 좀 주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늘 또 이것저것 보신다고 되게 늦게까지 안 주무신 거 망했네요. 신 것 같은데
아유, 어제도 오후 세 시에. 아, 오, 아, 아, 새벽 세 시에 자서 오후 다섯 시에.
새벽 세 시에 자서 오후 다섯 시에 일어나셨던데?
아, 어제 너무 마-, 많이 주무셨다고요?
아, 많이 주무셨나 보네. 지금 몇 시지?
지금 새벽.
두 시 반. 어, 근데 어, 망했네요.
어, 이거, 이거 스페셜이네.
안돼, 안돼. 그래서 펀치를 빼고. 어, 망했는데 이거 졌는데 이거는?
아, 진짜요?
어, 진짜 졌네요.
어?
아, 좋네요.
아, 헤드 프레스. 저게 헤드 프레스인지 그냥 점프인지 좀 헷갈려가지고 잘 맞아요.
그러니까 뭐 좀 뜬금없이 이렇게 맞게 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죠.
네.
예. 또 근데 어제 열네 시간 잔 거랑 오늘 잠 안 잔 것도 약간 별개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예, 또 굉장히 또 피곤하실 것 같아요.
네. 별개의 얘기라.
제가 봤을 때는.
Round one. Fight! 어, 점프 거의 나왔어요. 아, 점프 나고.
좋습니다.
오늘 스코 결과요.
토판가가 우승했죠.
토토가 우승했어요.
토판가 우승, 레이저 이 등, 삼 등 사우스 이스트였죠. 샌드백님 팀도 되게 잘했는데 아쉽게도 예.
메타센터도 아쉽게 진짜 잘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뭐하니.
아, 축하드려요.
네.
끝났어요.
예, 스님 재밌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산속에 살아 치킨을 못 먹는 스님. <laughs> 재밌었습니다.